구삼 년생이라 샤코타임 구삼이에요? 예, 맞습니다. 나 진짜 늙었어, 나도 이제. 서른세 살이죠. 와, 진짜 이제 나 좆됐어. 솔직히 서른세 살까지는 괜찮았거든요? 근데 이제 서른네 살부터 이제 진짜 아저씨, 진짜 레알 아저씨. 서른세 살까지는 그래도 청년 촉에 속했는데 서른네 살부터 이제 진짜 아저씨야. 어떡하냐 나 여러분들. 나 무서워 이제. 설마 트린다미어? 아, 트린다미어면은 샤코 못하는데 좀 아쉽긴 하다. 아, 근데 이거 아 트린다미어 아, 상대 다 들어오는 조합이라서 이거 샤코 진짜 재밌긴 한데 그냥 그래도 해볼까요? 존나 불리하긴 한데 해볼게. 트린이 들어오지만 않으면, 상남자처럼만 안 하면 사실상 샤코가 개발리긴 해. 왜 박스 여길로 가냐? 상대 <laughs> 아, 존나 맛있네 그냥. 잘가! <laughs> 너 인생 끝났어! 트리나, 너 인생 끝났다고 임마! <laughs> 존나 웃기네. 와. 난 텔도 있어. 뒤에 하나 더 있는 줄은 몰랐지. 응? 대포 녹을만한데? 나이스! 인생 끝났다 이 친구. 어? 안녕하세요. 뭔 자신감이야. 죽어 그러다. 너 큰일 나. 가지 마소. 헤헤헤. <laughs> 탑에 영원히 있으렴. 자, 난 너 집 못 가게 할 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언제까지 있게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뭐야! 아니, 근데 왜 우리 팀 개처발리고 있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저걸 여기 사는데 밑에 왜 이렇게 발리냐고. 예? 그건 아니지, 임마. 어? 그건 아니지.
그건 아니지. 아! 그건 아니지. 어! 뭐야? 어, 씨, 잡았어야 되는데. 그건 아니지. 그건 아니지. <laughs> 내가 잡고 싶니? 아, 존나 웃기네, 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으짜! 으짜!
더블 킬.
어떠니? 어때?
학살 중입니다.
미치겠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양한 방법으로 뒤져준다고요? <laughs> 그니까. 어. 아, 아우. 어, 아니, 뭔 얘가 여기까지 왔어? 어. 야, 근데 육 렙 찍었다, 상대. 사실상 여기서부터 라인전이 성립이 잘 안 되거든? 파밍을 하는 게 좀 좋습니다. 아, 그거 한번 해볼까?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거 하자, 그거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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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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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라인 안 되네. 아, 씨, 두 라인만 먹자. 아, 까비. 왜 죽어가지고 오버파밍 야무졌는데요? 그래, 그거랑 <laughs> 딜해. 난 이거 먹을게. 개꿀. <laughs> 맛있다. 맛있다. <laughs> 맛이 좋다. 이번에 상대가 라인 푸싱 할만한데? 집 갔다고 생각하고. 여기 있어야겠다. 아, 렌즈? 아, 까비. 왜 안 와, 얘? 얘도 왜 안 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 좋았다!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개꿀인데? 미드가 너무 시원하게 터지는데?
제압되었습니다.
괜찮니, 얘들아?
잠깐만, 이거 각 괜찮은데? 좋은데? 어디 갔어, 원딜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상대 원딜 어디 갔냐?
인포
오케이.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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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이거 개 아쉽네? 어이, 또 쉬어. 어?
제압되었습니다.
내 자식이 어디서 건방져! 내가 이 새끼야 트페인 줄 알아! 날 트페로 보고 있어, 이 자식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아, 젠장. 이러면은 top 밀리는데? top 이 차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예, top 이 차 잘 막았다. 이거 쿨감 찾고 가겠습니다. 이것 봐, 상대 완전 다 들어온 애들이라서 쿨감 max로 가면은 개질이거든? 아! <laughs> 새끼야, 니가 트페한테나 이 새끼야, 어? 개바르는 거지. 날, 날 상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아! 새끼가 그냥. 어어어 어. 어. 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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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여기 쐬고 있다, 지금 내가 볼 때. 뭐야? 어, 여기 있다. 제발, 해줘! 아, 그거 너무 아쉬운데? 와, 근데 내가 왜 현상금이 없냐? 얼마나 우리 팀 개발렸으면? 아, 그때 쿨감 확실히 개빠르긴 하다, 지금. 야, 근데 이거 잘해야 되는데, 얘들아. 얘들아, 잠깐만.
적을 처치.
그렇지. 나 일단 택 살게, 나도.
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디가? 어딜 보고 있는 거니? 아, 까비. 어, 근데 상황이 나쁘지 않다. 지금 쿨감 팔십오야, 팔십오. <laughs> 후! 후! 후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무서워! 후! 와, 궁쿨 개지리는데, 지금?
아, 쪼! 어, 어, 어.
허무하기 짝이 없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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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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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가. 슬로우 묻었어, 슬로우 묻었어. 아, 까비. 어, 좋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좋다. 야, 이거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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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내가, <laughs> 내가 여기 막아줄게. 나 지금 다 막을 수 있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여기 안 오나? 거기 박스 있어요. 거기 또 박스 있어. 오, 진정해. 무서워. 오, 무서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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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!
도저히 막을 수
아! 어, 어.
제압되었습니다.
어, 자. 서폿이 잡았으니까 이건 오케이입니다. 자, 우측 떴고 지금 쿨감 무려 구십.
제압되었습니다.
어? 너 일로와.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여기 박스 있어가지고 안 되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저걸 못 땄네. 자, 나이스! <laughs> 좋았다! <laughs> 굿잡! 와, 지금 박스 이거 미친놈이다. 지금 박스 존나 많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박스 쿨 미쳤어, 지금. <laughs> 여기 길 지금 다 막혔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도망치는 건 좋아하지 않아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당신입니다.
<laughs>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그럼? 잠시만요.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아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! 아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십육 킬을 했네? 와, 아니 쿨감 방금 몇 가지 갔냐?
괴물 영빈 노순이랑 사귀어주세요.
줄 서세요, 줄. 예. 어, 저를 사귀어달라고 하는 사람 지금 많습니다. 예. 줄 서야 돼요.